죽음의 전쟁터 월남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이백 명의 군인들이 산속을 행군하다가 산 거북이를 만났습니다. 군인들은 거북이를 다른 데 옮겨놓거나 피해가지 않고 그 많은 숫자의 군인들이 군화로 밟고 지나갔습니다. 거북이는 계속 바로 되었다 뒤집었다를 반복했습니다. 빠른 동물이라면 도망갈 텐데 군인들이 자꾸 오니까 거북이가 도망갈 틈이 없었습니다. 한 군인이 거북이에게 네가 그렇게 딱딱하냐 하며 거북이를 바위에 던져 죽게 했습니다. 그 군인은 그렇게 잔인한 행동을 하고도 거북이가 되게 딱딱하네. 밟아도 안 깨져서 던져버렸지 하고 자랑하듯 말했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이 작전에 갔다가 전사하게 되었습니다. 사람들 사이에서는 거북이를 죽여서 죽었다 하는 이야기가 돌게 되었습니다. 사람보다 거북이 목숨이 더 중해서 그런 것일까요? 잠언서 십이 장 십 절에는 악인은 잔인하니라 했습니다. 만약 그 군인이 하나님, 너무 배가 고픈데 저 거북이를 삶아 먹을게요 했거나 그렇게 밟아도 안 죽도록 거북이를 만드신 하나님은 대단하시다 생각했다면 그 사람도 안 죽었을 것입니다. 만물에는 하나님의 신성이 깃들어 있다고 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잔인하게 행하니 행한 대로 돌려받게 된 것입니다. 만물도 만물의 가치를 아는 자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. 인간을 위해 창조해 주신 모든 만물의 가치에 감사하고 눈을 뜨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.